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어제까지 없던 것 같은 갈색 반점이 볼에 생겨 있고 눈가 주름은 어느새 깊어져 있더라고요. 내가 언제 이렇게 늙었지? 하는 생각에 하루 종일 기분이 가라앉으셨을 겁니다. 우리나라 60대 10명 중 8명이 피부 노화를 가장 큰 외모 고민으로 꼽습니다. 특히 기미, 검버섯, 주름은 나이가 들수록 빠르게 진행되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막을 수는 없어도 늦출 수는 있습니다. 그것도 피부과에 가지 않고 집에서 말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지성입니다. 30년 넘게 가정의학과에서 일하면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났고 퇴직 후에는 제 건강을 돌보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직접 경험했습니다. 특히 50대 중반 제 얼굴에 갑자기 갈색 반점이 생기기 시작했을 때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의사인 저도 이제 나이가 든 건가 하며 거울 보기가 두려웠죠. 비싼 화장품도 써보고 레이저 치료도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더라고요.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관리였습니다. 지금은 10년 전보다 피부 상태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물론 주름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고 있죠. 오늘은 그 과정에서 배운 것들, 그리고 수많은 환자분들께 추천드렸던 방법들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매주 새로운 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왜 60대부터 피부가 급격히 변하는지 그 과학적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둘째, 피부과 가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세 가지 관리법을 구체적으로 배워보겠습니다. 셋째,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경험을 들어보고 여러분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첫걸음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60대 피부는 20대, 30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피부 속 콜라겐이 매년 약 1%씩 감소합니다. 60세가 되면 20대의 절반 수준밖에 남지 않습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게 지탱하는 기둥과 같은데 이게 무너지니 주름이 깊어지는 거죠. 둘째, 멜라닌 색소가 고르게 분해되지 않고 특정 부위에 뭉칩니다. 이게 바로 기미와 검버섯입니다. 50년 넘게 쌓인 자외선 손상이 이 시기에 한꺼번에 드러나는 겁니다.
셋째, 피부 재생 속도가 느려집니다. 20대에는 28일이던 피부 재생 주기가 60대에는 45일 이상 걸립니다. 상처도 느리게 아물고 피부톤도 칙칙해지죠. 저도 처음엔 이게 노화니까 어쩔 수 없지 하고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런 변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피부는 크게 세 층으로 나뉩니다. 가장 바깥쪽 표피, 그 아래 진피, 그리고 가장 안쪽 피하지방층입니다. 60대가 되면 표피는 얇아지고 진피는 탄력을 잃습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집의 지붕이 낡아서 얇아지고 집을 지탱하던 기둥이 약해진 거죠. 특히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단백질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깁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철근 구조물이고 엘라스틴은 고무줄처럼 피부를 탱탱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콜라겐 감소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2022년 서울대 피부과 연구팀에 따르면 적절한 자외선 차단과 보습만으로도 피부 노화 속도를 20에서 30% 정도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집중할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기미와 검버섯은 왜 생기는 걸까요? 우리 피부에는 멜라닌이라는 색소를 만드는 세포가 있습니다. 이 세포는 원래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갈색 색소를 만들어냅니다. 젊을 때는 이 색소가 고르게 분포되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멜라닌이 특정 부위에만 과도하게 쌓이고 한번 생기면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특히 60대는 지난 50년 동안 받은 자외선 손상이 누적된 결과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젊었을 때 자외선 차단 없이 햇볕을 많이 쬐셨다면 이 시기에 기미와 검버섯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2023년 대한피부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60대 이상 성인의 약 70에서 80%가 노인성 색소 침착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더 이상의 악화를 막을 수 있고 기존 색소도 점차 옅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외선 차단입니다. 지금 와서 자외선 차단이 무슨 소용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외출 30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릅니다. 흐린 날에도 집 안에만 있는 날에도 바르세요. 자외선은 구름도 통과하고 유리창도 통과합니다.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햇빛에도 피부를 노화시키는 자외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울대 연구팀이 쌍둥이를 대상으로 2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바른 쪽과 그렇지 않은 쪽의 피부 나이 차이가 무려 10년 이상 났습니다. 저도 처음엔 귀찮아서 안 발랐습니다. 하지만 55세부터 매일 바르기 시작했고 2년 만에 얼굴에 잔주름이 눈에 띄게 줄어든 걸 느꼈습니다. 단계 1. SPF 30 이상, PA 이상 제품을 선택하세요. 약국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단계 2. 얼굴 전체에 동전 크기만큼 덜어 펴 바릅니다. 이마, 볼, 코, 턱 5부위에 나눠 발라주세요. 단계 3. 목과 손등도 잊지 마세요. 이 부위도 나이가 많이 드러나는 곳입니다. 너무 적게 바르면 효과가 없습니다. 아깝다고 얇게 바르지 마시고 충분한 양을 발라주세요. 2시간마다 덧바르면 더 좋지만 아침에 한 번만 발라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무기 자차 단제 징크옥사이드, 티타늄 디옥사이드 성분을 선택하세요. 화학 자차 단제보다 자극이 적습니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보고 사용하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 후에는 반드시 저녁에 클렌징 폼으로 깨끗이 씻어내야 합니다. 남아있으면 모공을 막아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모자나 양산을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2배입니다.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에는 가능한 한 그늘에 계세요. 두 번째 방법은 보습입니다. 60대 피부의 가장 큰 적은 건조함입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주름이 더 깊어 보이고 각질이 일어나면서 칙칙해집니다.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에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줍니다. 특히 세안 후 3분 이내에 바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60대가 되면 피부 속 수분을 잡아두는 천연 보습인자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피부 표면의 유분막도 얇아져서 수분이 쉽게 증발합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면 물통에 금이 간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물을 부어도 계속 새어나가는 거죠. 보습제는 그 금을 메우고 뚜껑을 덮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2024년 대한화장품학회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상이 보습제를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수분 함량이 평균 30에서 40% 증가하고 주름 깊이도 15에서 20% 감소했다고 합니다. 저는 50대 후반부터 팔꿈치와 무릎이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보습제를 매일 바르기 시작한 후 한 달 만에 피부가 부드러워졌고 가려움증도 사라졌습니다. 단계 1. 세안 후 얼굴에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릅니다. 이때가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단계 2. 손바닥에 적당량을 덜어 양손으로 비빈 후 얼굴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펴 발라줍니다. 단계 3. 몸도 잊지 마세요. 특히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처럼 각질이 잘 생기는 부위는 듬뿍 발라주세요. 보습제는 아까워하지 마시고 충분히 바르세요. 얇게 바르면 금방 마르고 효과가 없습니다. 바른 후 5분 정도 기다렸다가 옷을 입으면 옷에 묻지 않습니다. 제품 선택이 중요합니다. 60대 피부에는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같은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좋습니다. 향이 강하거나 알코올이 들어간 제품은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피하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은 상처가 잘 아물지 않으므로 보습이 특히 더 중요합니다. 발 관리를 소홀히 하면 당뇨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하루 물 1.5에서 2리터 마시기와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피부 보습은 바깥쪽과 안쪽에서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가습기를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으로 실내가 건조해지면 피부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니까요. 세 번째 방법은 피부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피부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바깥에서 아무리 열심히 발라도 안에서 영양이 부족하면 소용없습니다. 매일 세 가지 영양소를 챙겨 드세요. 비타민C, 단백질, 그리고 오메가3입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은 비타민C 없이는 콜라겐을 만들 수 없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단백질은 피부를 구성하는 기본 재료입니다. 60대는 식욕이 떨어지고 소화 기능도 약해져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기 쉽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피부가 얇아지고 상처도 잘 아물지 않습니다. 오메가3는 피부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는 60세가 되면서 피부가 유난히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졌습니다.
영양제를 챙겨 먹고 식단을 바꾼 후 6개월 만에 피부톤이 밝아지고 건조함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단계 1- 비타민 C, 키위, 딸기, 파프리카, 브로콜리 등을 매일 한 가지 이상 드세요. 과일은 식후 간식으로, 채소는 식사 때 함께 드시면 됩니다. 영양제로 보충하신다면 하루 500에서 1000mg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계 2- 단백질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등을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만큼 드세요. 소화가 잘 안 되시면 두부나 계란찜처럼 부드러운 형태로 드시면 좋습니다. 단계 3- 오메가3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에서 3회 드세요. 생선을 드시기 어려우시면 오메가3 영양제를 하루 1000mg 정도 복용하세요. 영양제는 식후 30분 이내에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3는 지용성이라 식사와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혈압약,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영양제 복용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일부 영양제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3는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수술 예정이거나 혈액 응고 장애가 있으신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타민C는 과다 섭취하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2000mg을 넘지 않도록 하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가 적당합니다. 물은 영양소를 피부까지 운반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녹차나 보이차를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더해집니다. 단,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은 오후 3시 이후에는 피하세요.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환자분들의 경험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가장 인상적이었던 케이스는 이렇습니다. 62세 여성분이셨는데 얼굴 전체에 기미가 퍼져 있고 피부가 아주 거칠었습니다. 평생 농사일을 하셔서 자외선을 많이 받으셨고 피부 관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하셨죠. 처음엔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며 회의적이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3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 확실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기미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색이 많이 옅어졌고 피부가 촉촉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거울 보는 게 덜 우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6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피부 좋아졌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며 웃으셨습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피부 상태, 나이, 생활 습관에 따라 개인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진료하면서 본 환자분들 중 약 60에서 70%는 3개월 이내에 뚜렷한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60대 피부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늦출 수 있습니다. 콜라겐 감소와 멜라닌 축적이 주된 원인이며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 가능합니다. 둘째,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세요. SPF 30 이상, PA 이상 제품을 얼굴과 목, 손등까지 충분히 발라주시고 흐린 날에도 빠뜨리지 마세요. 이것만으로도 피부 노화 속도를 20에서 30% 늦출 수 있습니다. 셋째, 세안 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세요. 세라마이드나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제품이 좋으며 얼굴뿐 아니라 몸 전체, 특히 각질이 잘 생기는 부위에 충분히 발라주세요. 넷째, 피부에 좋은 영양소를 매일 챙겨 드세요. 비타민C, 단백질, 오메가3를 매일 식단에 포함하시고 물도 하루 1.5에서 2리터 마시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피부 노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난 60년간 쌓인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매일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3개월 후 여러분은 분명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거울을 볼 때 조금 더 밝은 표정을 짓게 되실 거예요. 저도 50대 중반에 피부 노화로 많이 좌절했습니다. 비싼 화장품도 써보고 레이저 치료도 알아봤죠. 하지만 결국 효과를 본 건 이 기본적인 세 가지였습니다. 완벽한 피부를 기대하지 마세요. 그건 20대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세안 후 보습제 바르기, 비타민C 챙겨 먹기. 이 중 가장 쉬운 것 하나만요. 그걸 일주일 하시면 다음 주에는 두 번째를 추가하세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면 세 가지 모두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겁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만약 피부 변화가 갑자기 생기거나 가려움증이 심하거나 색소가 급격히 짙어진다면 꼭 피부과를 방문하세요. 때로는 단순 노화가 아니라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예방법입니다. 의학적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가치는 외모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주름과 기미가 있어도 여러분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오늘 이 방법들을 실천하는 이유는 더 젊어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건강하고 자신감 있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